그런데 이것이 초기니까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를 만들려면 공공기관부터 정말 열심히 잘 활용해서 업무 효율을 높이는 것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되고 이것을 각 부처마다 적극 지원해야 된다고 봅니다. 우선 회계, 이 계정이 나가면 이제 사용료가 나갈 거 아닙니까? 자료를 보니까 한국기술교육대학이 백육십일 개 계정을 신청해서 사용하고 있고 고용정보원 산업안전보건공단이 백여 개 이상씩 쓰고 있어서 총 사백이십육 개 계정이 지금 쓰고 있는 걸로 저희들은 파악을 했습니다. 그걸 기관 운영비에서 항목에서 쓰면 상관이 없는데 사업을 받아서 그 속에서 일부 이제 사업비 속에 책정해서 쓰는데 예를 들면 그것이 뒤섞여서 회계장부가 만들어지면 안 된다. 사업비에서 쓰면 딱 필요한 사업비 인력의 계정만 사용해야지 그것을 전체 직원이 늘려서 쓴다랄지 뭐 해서 예산을 그쪽으로 밀어서 처리한다랄지 회계의 문제가 있어서 회계를 처음부터 정확하게 가이드라인을 미리 세워야 된다. 적극적으로 예산 확보하고 전 부처별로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또 현재 쓰고 있는 현황은 어떤 건지 그 정도 파악을 해서 다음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